안녕하십니까? 자, 이번 시간은 지난 시간에 지금 칠판에 있는 것처럼 경찰행정상 실효성 확보수단 혹은 의무이행 확보수단이라고 하는 거 전체적으로 개관을 해봤었는데 그 내용에 대해서 여러분들 자료를 가지고 설명을 간단히 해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어, 일단 제일 첫 번째 여러분들이 보시면 경찰행정상 실효성 확보수단이라고 해서 뭐 직접적 혹은 간접적 수단 이렇게 이제 구분을 제가 해서 표로 맨 앞에 붙어 있죠. 어, 여러분들에게 이제 이 설명을 제가 안 해드렸는데 여기서 잠깐 한번 보겠습니다. 음, 여기서 이제 직접적 의무의 확보수단 혹은 어, 간접적 의무의 확보수단 이렇게 표현하는 것이 있어요. 자, 예를 들면 이렇습니다. 상대방이 세금을 안 냈어요. 그러면 세금을 안 낸 것에 대해서 무엇을 받아내야 될까요? 그 체납자에 대해서 돈을 받아내야 되겠죠. 그죠? 자, 이렇게 되면 돈을 안 낸 것에 대해서 돈을 받아내면 그건 직접적인 거예요? 간접적인가요? 그건 직접적인 거죠. 돈 대 돈의 문제입니다. 그죠? 자, 그런데 또 다른 것도 있어요. 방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어, 내가 건축물 철거를 해야 되는데 철거를 하지 않았어요. 즉 어, 철거 의무라고 하는 자기 의무가 나한테 있어요. 그죠? 어, 자기 의무가 있어요. 그런데 그걸 이행하지 않고 있으니까 어, 이제 지방자치단체가 사 개월 동안 어, 당신 어, 이러이러한 불법 건축물이 지금 현재 여러분들 부지 안에 있다. 그런데 에, 당신 이행하지 않으면 내가 돈을 얼마를 뜯어오겠다라고 했어요. 그런데 사 개월 동안 기다렸는데 그걸 전혀 안 했어요. 그래서 돈을 받아내요. 우리 그게 뭐라 그랬죠? 자, 그것을 이행강제금이다 이렇게 말했죠. 이건 이제 건축, 건축법상에 있는 거예요. 실정법상으로 돼 있는데 이거는 뭐예요? 건축물, 무허가 건축물에 대해서 혹은 불법 건축물에 대해서 철거 의무가 이행되지 않았는데 돈을 뜯었어요. 즉 자기 의무를 이행하지 않았을 때 돈을 뜯어왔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돈 대 돈이 아니죠. 뭔가를 해야 되는데 안 한 것에 대해서 돈을 뜯어왔죠. 그러면 그 돈은 직접적인가요? 간접적인가요? 간접적이죠. 즉 돈을 가지고 건축물 철거하는 것을 심리적으로 압박하는 거예요. 경제적으로 혹은 심리적으로 압박하는 거죠. 그러다 보니 간접적 의무확보 수단이다 이렇게 말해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여러 가지 지금 어, 실효성 확보 수단 혹은 경찰 행정상 실효성 확보 수단이나 의무의 확보 수단을 지금 전부 다 써봤는데 이 중에서 직접적 의무의 확보 수단이라고 우리가 말할 수 있는 것은 몇 개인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예, 제가 이제 지적만 하죠. 제일 첫 번째, 이 대집행이라고 하는 것은 직접적 의무의 확보 수단이에요. 상대방이 주차를 하지 않았기 때문에 주차를 해주는 거죠. 물론 공짜로 해주는 건 아니죠. 그 다음 또 하나, 강제징수예요. 상대방이 세금을 안 내가지고 세금을 안 낸 대신에 돈을 뜯어오죠. 이게 강제징수예요. 그 다음 상대방에 대해서 집회, 불법 집회 시위에 대해서 혹은 해산이 일단 선언된 집회에 대해서 해산을 하지 않아가지고 국가가 대신 해산을 시켜야 되는 이런 형태. 이거는 직접 강제예요. 그죠? 그 다음 즉시강제도 직접적 의무이행 확보 수단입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네 가지만 대집행, 강제징수, 직접강제, 그리고 경찰상 즉시강제라고 하는 이 네 가지만 직접적 의무이행 확보 수단이고 나머지는 전부 다 간접적 의무이행 확보 수단이에요. 경찰벌도 간접적 의무이행 확보 수단, 그 다음에 이행강제금이라고 하는 집행벌도 어, 간접적 의무이행 확보 수단, 그리고 새로운 의무이행 확보 수단으로 나오는 이 전체가 다 간접적 의무이행 확보 수단에 해당이 되는 이런 것으로 우리가 파악을 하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 점 여러분들이 알아두셔야 된다라고 하는 거죠. 그 다음 여기서 여러분들이 이제 또 하나 알아두실 게 있어요. 위에 보시면 과거 의무 위반 행위에 대해서 경찰 벌을 부과했죠. <clears throat> 그리고 현재 의무 불이행에 대해서 경찰상 강제집행을 했죠. 문제는 여기에 나와 있는 경찰 벌과 경찰상 강제집행을 과연 병과할 수 있을까? 둘 다 부과할 수 있을까? 즉 경찰 벌도 부과하고 경찰상 강제집행도 강제하는 이런 형태로도 가능할까라고 하는 것인데요. 가능합니다. 병과가 가능하다. 둘 다 부과할 수 있다. 병과 가능이라고 하는 것이 공통적인 답입니다. 그건 여러분들이 알고 계셔야 돼요. 그 다음 위에 나와 있는 경찰 형벌과 경찰 질서벌에 대해서 과연 그러면 병과가 가능할까? 이것에 대해서는 학설이 나뉘어요. 병과 가능 여부에 대해서 어, 이거는 세모예요. 세모. 견해가 나뉘어요. 그래서 헌법재판소하고 행정법의 다수견에는 병과가 불가하다라고 합니다. 헌재하고 헌법재판소죠. 그리고 학자들 중에 다수견에는 이게 불가하다라고 그래요.